어, 우리 젠틀님이 코뿔소 의뢰를 해주셨는데 이거 제가, 제가 해도 괜찮을까요? 코뿔소 의뢰가 들어왔는데요. 코뿔소 의뢰. 어떡하지? 아, 저한테 처음으로 이제 네, 코뿔소 의뢰가 들어왔는데, 아, 지금 내 거를 못 깬 상황에. 아, 해달라고요? 아, 아까 솔직하게 말씀해주셔서 감사해요. 저보다 컨이 안 좋다고 또 솔직하게 용기 내서 말씀해주셨거든요. 용기가 진짜 멋지십니다. 인정하는 모습, 그 스스로를 인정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쉽지 않아요. 저도 제 자신을 인정하기가 어려운데, 아, 젠틀님 진짜 너무 멋있으세요. 저한테 맡겨주셔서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우리 젠틀님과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아, 저 명중 백사십 이상 받습니다. <laughs> 명중 백사십 이상의 영변이 있어야 돼요. 네, 그러면 제가 한번 비벼볼 만하거든요. 아! 명중이 백삼십팔이라고요? 조건이 안 맞잖아, 조건이.
다정나라 코뿔소 대리컨 명중 백사십 공 백십 방어 이백 방 영변 이상이 커트라인입니다. 참고 부탁드려요.
참고 부탁드려요. 대리컨 입구컷 당했어. 아, 죄송해요. 제가 또 신컨이어가지고 웬만한 스펙 아니고서야 좀, 네, 빡세가지고. 아, 네, 그러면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깨드릴게요. <laughs> 쉰컨. 우리 젠틀님이세요. 전투력이 지금 만 칠천사백십인데 명중을 한번 보겠습니다. 명중이 백삼십팔이시고 공격력이 백사. 오, 되게 높으시다. 스킬 데미지가 오 퍼센트, 모든 데미지 사 퍼센트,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. 아, 이걸 아직 안 하셨네, 컬렉. 방어는 백구십팔. 음. 어? 나 어쎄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어쎄. 그, 그 커트라인을 좀 더 바꾸자면, 수-, 수정을 하자면 소서러스만 받을게요. <laughs> 클래스 종류 <clears throat> 편애하는 건 아닌데 소서러스만 <laughs> 받을게요. 아, 일단은 네, 우리 젠틀님 거는 한번 해볼게. 아, 이 스펙이면 가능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해봐, 해볼게. 주문서 다 빨고 봉인석도. 이거 왜 강화를 안 했을까? 이 강화 한 번만 해도 돼요? <laughs> 치명타 데미지가 이 퍼센트 올라가거든. 이거 해도 돼요? 아, 네, 확인. 오케이, 이 단계. 자, 정수 생성 한 열 개만 생성할게요. 어, 떨린다. 나 너무 떨려. 어떡하지? 자, 라이노로 바로 갈게요. 너무 질질 끌었다, 맞지? 자, 라이노로 간다. 들어가자. 이 그대로 하면 돼? 어, 쎄는 내가 처음이어서. 가볼게요. 자, 중요한 거는 여러분, 초반에 이거를 많이 빼야 돼요.
처음에 빨리빨리 이걸 다 빼야 돼. 아씨. 스킬을 뭐 이것저것 뭐 많이 쓰냐? 어, 화면, 아, 화면 Q로 돼 있네. 지금 화면까지 바꾸는 컨 봤어요, 여러분? <laughs> 이 와중에 화면 조절하는 컨. 아. 자, 물약 빨고. 아! 친구야. 오, 저항. 와, 씨, 캐릭 살아있네. 좋다, 좋다. 할맛나네요. 아씨. 자, 궁둥이에 파란불 들어왔죠, 여러분? 아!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올라와. 아기. 아기, 일로와. 아, 자, 빨리 피를 빼야 되는데, 다정. 아! 아이고! 진짜 제발. <laughs> 아, 날이 더워가지고. 아, 정수를 안 빨았네. 아씨. 일 차 강포 와버렸다. 큰일 났다. 왜, 왜 탈 것을 안 타요, 얘는?
아! 다정아 피 좀 채워. 왜 이렇게 피가 더 더 더 더 채워 더. 아니 아니야, 가까이 오지 마. 아이, 겁나 빠르네 진짜. 어, 이 차 광폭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. 와씨 무서워. 개 무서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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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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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거 뭐? 이거 뭐야? 방심하면 안 돼. 방심하면.
한우 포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이번만큼은 거만해도 된다. 진짜 잘했다.
아 진짜 미쳤다. 근데 여러분 보셨죠? 깨버렸네. 아 근데 어세 딜이 또 장난 아니고 캐릭이 근데 좋았어. 영변도 있으셨고, 와 스펙이 일단 좋았고 일 번 스펙이 너무 좋았고 이 번 다정이의 숨겨진 컨 실력이 좀 좋았다?
아, 깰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? 음, 어떻게 한 트만에. 아, 사람이 달라 보여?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. 여자치고 좀 잘하는 편이라고. <laughs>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그래도 이 뭐야, 스펙 좋은 캐릭은 다르네. 확실히 딜, 딜 자체가 달라. 만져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. 제가 더 감사해요.